오, 잘 돌리네. 오. 이거는 삼천 원이래. 하나, 둘, 셋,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오백 원짜리가 여섯 개 있으면 얼마지?
아, 삼천 원.
오.
하나, 둘, 도착해.
잘 돌리네.
저기.
와, 이번엔 좀 크다. 삼천 원짜리라. 음. 와, 예준아.
응.
뒤에 뽑기가 엄청 많다.
어.
그지?
어.
예준이가 한번 뽑, 뽑고 싶은 거 뽑아볼까?
어. 음, 뭐 고를까?
어떤 거 뽑고 싶어?
이거.
어떤 거?
이거.
이거?
어.
동물 컬렉션?
어.
알았어.
조.
자, 하나, 둘, 셋, 넷. 예준아, 넣어봐. 네 개 다 넣어야 돼, 예준아.
어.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오, 잘 돌리네. 오.
어.
나왔어? 어. 그리고 또 뭐 하고 싶어?
나?
어.
나 또 이거.
이거?
응.
이거 뭐야? 낭코 선생? 이건 이천오백 원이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다섯.
아빠 이것 좀.
자. <clears throat> 하나, 둘, 세면서. 셋, 세 번, 세 봐봐.
네. 넷, 다섯.
넷, 다섯. 돌려봐봐.
이쪽으로 돌려야 돼.
아니지, 그렇지. 끝까지 돌려. 그렇지. 오. 나왔어?
응.
오, 나왔어. 어떤 게 좋을까?
이거!
이거?
이만 원이네.
이거? 뽑아볼까?
어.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내가 아까 이거 뽑으라고 했지?
그렇지.
하나,
Bad Boy Animals.
둘, 셋, 넷. 돌려.
응.
응.
일로 와봐, 예준아.
왜?
이거 귀엽다, 이거.
이거?
어.
그리고 뽑아줘.
그래? 자, 그러면은 동전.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넷. 응.
하나, 둘, 셋, 넷. 돌린다. 하나, 둘, 셋. 안녕안녕. 이쪽으로 돌리는 건가?
응, 됐다, 나왔어.
아?
더 돌려봐.
네.
된 거야. 예준아, 이번에는 이거 토이스토리 한번 뽑아볼까?
어? 어.
어, 어떤 게 나오나 볼까?
어.
자, 이거는 삼천 원이래.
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음. 오백 원짜리가 여섯 개 있으면 얼마지?
아, 삼천 원.
오.
하나, 둘,
어?
아니냐. 둘, 셋,
응?
넷,
다섯,
다섯, 여섯, 넷.
여섯.
돌리다. 힘차게.
잘 돌리네. 음, 그래.
저기.
우와, 이번엔 좀 크다. 삼천 원짜리라. 음. 봐봐. 어이구, 그거 나왔네. 어? 얘가 뭐더라? 버즈인가? 아닌데?
아, 맞아, 맞아, 버즈.
버즈 나왔다, 버즈. 야, 근데 예쁜 거 나왔다. 그치? 어.
얼굴도 예쁘고.
어. 일로 와봐. 닮았는데?
아!
와.
이 시리즈물에서 버즈가 나왔어, 버즈.
어. 어, 버즈. 많은데도 이렇게 나왔네. 그지? 오.
어, 예쁘다, 버즈.
그러네. 예준아.
어?
예준이가 뽑은 거 하나씩 보여줘.
치, 짜잔.
응.
치타.
치타. 또. 그거 뭐냐? <laughs> 이름 뭔지 알아?
아니.
어? 아까 이거 뭐라고 그랬지, 이름이? 키테레치 데베카래.
키트를 치테라봐.
어, 코로스케 피규어래.
아빠, 이거 잘 쓰나 봐봐.
어. 어.
안 사네.
딴 거 보여줘. 딴 거 보여줘.
토끼.
도너스 먹는 토끼네.
어.
어, 예준이가 얘기해줘.
토끼고요.
어, 도너스 먹는 토끼.
나도 먹을.
응, 먹어. 또, 어,
음, 맛있고. 토이스토리.
어, 토이스토리 버즈래, 얘가.
응, 뭐지?
버즈. 예쁘네. 보여줘.
엄마 잘 쓰나?
어, 어, 그래.
엄마 잘 쓰나 봐볼까?
어,
여기 잘 쓰네. 얘가,
또 걔 보여줘. 어, 예쁘네. 이름이 뭐야, 걔?
얘가,
냥코 선생이래, 예준아.
양구색.
어, 냥코 선생. 음. 자, 이제 집에 가볼까?
어?
집에 가볼까?
싫어.
자, 예준이가 얘기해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기 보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어.
안녕.
안녕. <laughs> 우와, 근데 여기 진짜 많다.
아, 하나 더 뽑을걸.